세계가 지금 경악하고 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졌습니다. 유럽의 어떤 나라도 손을 쓰지 못했고 모두가 절대 불가능이라며 외면했던 그 문제. 그걸 단 3일 만에 해결한 나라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영국도 충격을 감추지 못했죠. 그리고 단 이틀 만에 영국과의 관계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대체 대한민국은 어떻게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었을까요? 그 숨겨진 이야기를 지금 공개합니다. 이 감동 실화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로또 1등 당첨의 행운을 불러오게 합니다. 이 이야기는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서 레녹스입니다. 영국 롤스로이스 항공우주 부문에서 수십 년간 일해왔죠. 저희 롤스로이스는 1세기 넘게 항공 엔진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해 온 기업입니다. 제트 엔진을 처음 상용화한 선구자 중 하나이며 세계 각국의 전투기와 민항기에 저희 엔진이 탑재되어 하늘을 날고 있죠. 저희가 이 분야에서 쌓아온 경험과 기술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경험이 한국의 KF-21 엔진 독자 개발 계획을 접했을 때 저희에게 특정한 관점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전투기 엔진이라는 것은 단순히 금속과 전선이 얽힌 기계 덩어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복잡하고 정교하며 엄청난 위험을 내포하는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엔진 내부에서는 수천 도에 달하는 가스 불꽃이 맹렬하게 타오르고 터빈 블레이드는 음속의 몇 배에 달하는 속도로 회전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밀하게 제어되어야 하며 극한의 환경 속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해야 합니다. 단 하나의 작은 결함이라도 발생한다면 그 결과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전투기의 심장이 멈추는 것은 곧 조종사의 생명과 국가의 안보가 위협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니까요. 이러한 엔진 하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개발한다는 것은 천문학적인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일입니다. 단순히 기술력을 확보하는 것을 넘어 수조 원에 달하는 연구개발비가 필요하고 수십 년에 걸친 시험과 검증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엔진의 핵심 부품인 터빈 블레이드 하나를 개발하는 데만 해도 수년의 연구와 수백 번의 실패를 거쳐야 합니다. 재료과학, 열역학, 유체역학, 제어공학 등 수많은 첨단 분야의 지식이 융합되어야 하며 이를 뒷받침할 인프라와 숙련된 인력 또한 필수적입니다. 저희 롤스로이스도 지난 세월 동안 수많은 시행착오와 막대한 투자를 통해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KF-21E 독자 엔진 개발 계획을 발표했을 때 저희는 일종의 경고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의 관점에서는 그것이 한국에게 가해질 수 있는 불필요한 위험과 막대한 자원 낭비를 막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조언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한국의 기술적 역량을 과소평가하려는 의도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단지 항공 엔진 산업의 냉혹한 현실과 거대한 진입 장벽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혼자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하는 것은 너무나도 무모한 도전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당시 저희가 한국 정부와 방위산업체에 제안했던 것은 단순한 상업적 제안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이 직면할 수 있는 기술적 난관과 재정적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파트너십을 제안하고자 했습니다. 저희의 기술과 경험을 공유하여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리스크를 분산하며 궁극적으로는 한국이 원하는 성능의 엔진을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취지였습니다. 물론 저희 롤스로이스에게도 전략적인 이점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전투기 엔진 시장에서 미국 GE와 경쟁하는 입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큰 KF-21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미래 시장을 선점하고 싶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한국이 완전히 독자적인 엔진 기술을 확보하여 새로운 경쟁자로 부상하는 것을 견제하려는 목적도 일부는 있었겠죠. 국제 방산 시장은 언제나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 있으니까요. 하지만 저희가 제시한 제안의 핵심은 변함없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실적인 접근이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엔진을 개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겪을 시행착오와 좌절이 얼마나 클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모든 것을 짊어지지 말고 이미 검증된 경험과 기술을 가진 저희와 손을 잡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이라고 강조했던 것입니다. 당시 저희는 한국이 저희의 제안을 받아들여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길을 택할 것이라고 내심 기대했습니다. 물론 한국의 자존심과 기술 자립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강한지는 인지하고 있었지만 이성적인 판단이 우선시될 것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은 저희의 예상을 뛰어넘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들은 저희의 경고를 도전으로 받아들였고 결국 자신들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놀라웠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박성호 연구원을 처음 만났을 때 기억이 생생합니다. 저는 그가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28년의 경력이 묻어나는 깊은 눈빛, 그리고 무엇보다 전투기 엔진에 대해 이야기할 때 나타나는 그의 열정은 저조차 압도할 정도였거든요. 회의실에서 그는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레녹스 박사님, 롤스로이스에서 엔진을 개발하실 때 가장 어려운 점이 무엇인가요? 저는 잠시 생각해보고 답했습니다. 글쎄요, 아마도 완벽함에 대한 강박일 것 같습니다. 전투기 엔진은 99.9%의 완성도로는 부족합니다. 99.99%여야 하고 때로는 그것도 부족할 때가 있죠. 박성호 연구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절실합니다. 남의 엔진에 의존하는 한 우리는 결코 그 99.99%의 완성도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으니까요. 박성호 연구원은 저를 KF-21 시제기가 있는 격납고로 안내했습니다. 그 아름다운 전투기를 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습니다. 정말 인상적인 설계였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한 가지 아이러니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저 엔진은 미국 GE의 F414군요. 박성호 연구원의 표정이 순간 어두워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KF-21 개발 초기 우리는 엔진 선택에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유럽의 EJ200, 미국의 F414, 그리고 우리의 꿈이었던 국산 엔진까지. 하지만 현실적으로 당시 우리 기술 수준으로는 국산 엔진 개발이 불가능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에서 깊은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F414는 훌륭한 엔진입니다. 성능도 검증되었고 신뢰성도 높죠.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 것이 아니라는 점이 문제입니다. 박성호 연구원은 엔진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엔진을 사용하는 한 우리는 미국의 수출 허가 정책에 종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KF-21을 다른 나라에 수출하려 해도 미국의 동의가 필요하죠. 심지어 엔진 정비나 부품 교체도 미국 업체에 의존해야 합니다. 박성호 연구원은 저에게 한국이 겪었던 기술 종속의 쓰라린 경험들을 들려주었습니다. 1990년대 KT-1 기본훈련기를 개발할 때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엔진은 외국 것을 사용했는데 수출 계약을 체결하려 할 때마다 엔진 제조국의 허가를 받아야 했습니다. 때로는 정치적 이유로 허가가 거부되기도 했죠. 저는 이런 상황이 얼마나 답답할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로서 자신이 만든 제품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없다는 것은 정말 큰 제약이니까요. T-50 고등훈련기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개발한 기체지만 미국 GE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출할 때마다 미국 정부의 승인이 필요했습니다. 때로는 승인이 늦어져서 수출 계약이 무산되기도 했죠. 박성호 연구원의 목소리에는 깊은 좌절감이 묻어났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비행기를 만들어도 심장이 우리 것이 아니면 진정한 우리 것이 될 수 없습니다. 한국 기술로 만든 비행기는 한국 심장으로 날아야 한다. 그때 박성호 연구원이 저에게 한 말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레녹스 박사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영국이 전투기를 개발한다면 엔진을 다른 나라에 의존하시겠습니까? 저는 잠시 생각해보고 답했습니다. 아마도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영국도 자국의 엔진을 사용하려 할 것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한국 기술로 만든 비행기는 한국 심장으로 날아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주국방이고 우리가 추구하는 기술 독립입니다. 박성호 연구원의 말에는 단순한 기술적 욕심을 넘어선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 오랫동안 남의 것을 빌려 써왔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상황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에게도 자체 엔진 기술이 있다면 우리가 만든 전투기를 자유롭게 운용하고 수출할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박성호 연구원은 저를 엔진 연구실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국 연구진들이 얼마나 체계적으로 엔진 개발을 준비하고 있는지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터보샤프트 엔진인 KT1 엔진을 개발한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전투기용 터보팬 엔진과는 다르지만 기본적인 원리와 기술은 축적되어 있습니다. 연구실 벽면에는 다양한 엔진 부품들과 설계도가 걸려 있었습니다. 각각의 부품들이 얼마나 정밀하게 설계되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었죠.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기존 엔진을 모방하는 것이 아닙니다. KF-21의 특성에 최적화된 우리만의 엔진을 만드는 것입니다. 박성호 연구원은 컴퓨터 화면에 엔진 설계도를 띄우며 설명했습니다. 이 엔진이 완성되면 KF-21뿐만 아니라 향후 개발될 무인 전투기 그리고 차세대 전투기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의 엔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한국 항공산업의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저는 박성호 연구원과 그의 동료들에게서 기술 자립에 대한 간절한 염원을 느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성취욕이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위한 사명감이었습니다. 우리가 독자 엔진을 개발하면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국산 전투기를 갖게 됩니다. 그때야 우리는 다른 나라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우리의 기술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박성호 연구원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 하늘을 나는 모든 전투기가 우리 기술로 만들어진 엔진으로 날아오르는 날을 꿈꿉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기술 독립의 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날 한국 연구진들의 의지와 준비 상태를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기술적으로는 여전히 많은 도전이 남아있었지만 그들의 체계적인 접근 방식과 명확한 목표의식은 충분히 인정할 만했습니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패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기술이 우리의 자산이 될 것이니까요. 박성호 연구원의 이 말에서 저는 진정한 엔지니어 정신을 느꼈습니다. 기술 개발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지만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라도 도전하겠다는 의지 말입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 박성호 연구원과 저녁 식사를 하며 나눈 대화가 기억납니다. 레녹스 박사님, 우리의 도전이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신중하게 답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분명 어려운 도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의지와 준비 상태를 보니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박성호 연구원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언제까지 남의 것을 빌려 쓸 것인가라는 질문에 머물러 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는 언제 우리 것을 완성할 것인가를 생각할 때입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이 정말로 이 도전을 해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술적 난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의지와 철학이라는 것을 그날 저는 확실히 배웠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박성호 연구원과 한국 연구진들의 말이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남의 것을 빌려 쓰는 시대를 끝내고 우리 것으로 하늘을 나는 시대를 열어젖혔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의 공식회의가 끝난 후 저는 호텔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박성호 연구원이 저를 붙잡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레녹스 박사님, 시간이 되신다면 저희 연구동을 한 번 더 둘러보시겠습니까? 밤에 보는 연구소의 모습도 나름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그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사실 저도 한국의 연구 환경을 더 자세히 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밤이 박성호 연구원에게 그리고 한국의 엔진 개발 역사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 순간이 될지 말입니다. 오후 9시가 넘은 시각이었는데도 연구동에는 여전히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몇몇 연구원들이 컴퓨터 앞에서 설계 작업을 하고 있었고 시험실에서는 엔진 부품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연구원들은 참 열정적이군요. 제가 감탄하자 박성호 연구원이 쓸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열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술과 자본, 그리고 시간이 필요하죠. 특히 엔진 개발에는 엄청난 투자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는 저를 자신의 개인 연구실로 안내했습니다. 벽면에는 각종 엔진 구조도와 사진들이 빼곡히 붙어 있었고 책상 위에는 두꺼운 기술 자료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구석에는 작은 소파와 커피 머신이 있었는데 이곳에서 많은 밤을 보냈을 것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곳이 제 두 번째 집입니다. 아니, 어쩌면 첫 번째 집일지도 모르겠네요. 박성호 연구원은 커피를 내리며 말했습니다. 커피 향이 연구실에 퍼지는 동안 박성호 연구원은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레녹스 박사님의 제안을 듣고 나서 계속 머릿속에서 숫자들이 맴돌고 있습니다. 어떤 숫자들 말입니까? 독자 엔진 개발에 필요한 비용입니다. 최소 3조 원, 어쩌면 5조 원까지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개발 기간은 최소 15년. 그리고 실패 확률은 솔직히 말해서 50% 이상일 것 같습니다. 박성호 연구원의 목소리에는 깊은 우려가 묻어났습니다. 만약 우리가 실패한다면 KF-21 프로젝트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한국 항공산업의 신뢰도에 큰 타격을 줄 수도 있고요. 그 책임을 제가 질 수 있을까요? 저는 그의 고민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로서 기술적 도전에 대한 열정과 현실적 책임감 사이에서 갈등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반면에 롤스로이스와의 협력은 훨씬 안전한 선택입니다. 검증된 기술, 단축된 개발 기간, 그리고 무엇보다 성공 확률이 높죠. 박성호 연구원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리는 진정한 기술 독립을 포기해야 합니다.
영원히 다른 나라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 머물러야 하고요. 시계가 자정을 가리킬 무렵 박성호 연구원은 더욱 솔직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저희 팀 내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젊은 연구원들은 독자 개발을 강력히 주장하지만 경험이 많은 선배들은 현실적인 접근을 선호합니다. 어떤 의견들이 나오고 있나요? 독자 개발 찬성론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할 것인가? 우리가 하지 않으면 누가 할 것인가? 반면 신중론자들은 무모한 도전으로 모든 것을 잃을 수는 없다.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박성호 연구원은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저 역시 매일 밤 이 문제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28년간 이 일을 해오면서 이렇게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처음입니다. 그때 박성호 연구원이 책상 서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흑백 사진이었는데 한국 전쟁 시기로 보이는 비행장에서 한 젊은 정비사가 전투기 엔진을 점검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진을 아십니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1951년 김포 비행장에서 찍힌 사진입니다. 고박제철 공병이 F-51 머스탱의 엔진을 정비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때는 우리에게 제대로 된 정비 장비도 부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맨손으로 원시적인 도구로 엔진을 살려냈습니다. 박성호 연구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라를 잃었던 시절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기술도 자본도 경험도 없었죠. 하지만 하늘을 지키겠다는 의지만은 있었습니다. 그 의지 하나로 이분은 매일 밤 추위와 배고픔을 견디며 엔진을 돌봤습니다. 저는 그 사진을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단순한 정비 작업의 모습이었지만 그 안에는 절절한 의지와 희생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진을 볼 때마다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없던 그 시절에도 포기하지 않았던 분들이 계셨는데 지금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두고도 포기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새벽 2시가 되어서야 박성호 연구원은 진짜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레녹스 박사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무섭습니다. 실패할까봐 무섭고 동료들에게 실망을 안겨줄까봐 무섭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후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나서 10년 후, 20년 후에 그때 왜 도전하지 않았을까라고 후회하는 것이 더 무섭습니다. 박성호 연구원은 다시 그 흑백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박재철 공병님도 무서웠을 겁니다. 전쟁 중이었고 언제 적기가 날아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엔진을 정비하는 것은 목숨을 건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새벽 3시 박성호 연구원은 마침내 자신의 결심을 밝혔습니다. 레녹스 박사님, 롤스로이스의 제안에 감사드립니다. 정말 매력적인 제안이었고 현실적으로도 가장 안전한 선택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우리는 독자 개발의 길을 가보려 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위험해도 우리 손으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 순간 박성호 연구원의 눈에서 흔들림이 사라진 것을 보았습니다. 긴 고민 끝에 내린 확고한 결심이었습니다. 만약 실패한다면? 그때는 그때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성공만을 생각하고 싶습니다. 새벽 4시 저는 호텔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박성호 연구원의 결정이 과연 옳은 것인지 솔직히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엔지니어적 관점에서 보면 여전히 위험한 도전이었거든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박성호 연구원과 한국 연구진들의 의지는 진짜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기술적 성취를 위해서가 아니라 더 큰 가치를 위해 이 도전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택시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새벽 풍경을 바라보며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기술의 발전은 단순히 논리적 계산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 때로는 이런 의지와 신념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한국을 떠난 후 저는 계속해서 한국의 엔진 개발 소식을 주시했습니다. 처음 1년간은 큰 진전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설계 단계에서의 수많은 시행착오, 예산 확보의 어려움, 기술적 난관들이 계속 이어졌죠. 하지만 2년째부터는 달랐습니다. 한국 연구진들이 하나씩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고온 내구성 문제, 터빈 블레이드 설계, 연소실 최적화 등 핵심 기술들에서 돌파구를 찾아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박성호 연구원에게 몇 차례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기술적 조언을 구하거나 진행 상황을 묻는 내용이었죠. 그의 답장에서는 여전히 어려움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지만 동시에 흔들리지 않는 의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날 새벽 3시 박성호 연구원이 내린 결심이 얼마나 중요한 순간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순간 한국은 안전한 협력의 길 대신 위험한 독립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결국 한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박성호 연구원의 모습을 보며 진정한 엔지니어 정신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기술적 완성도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가치와 미래를 위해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는 용기라는 것을 말입니다. 한 엔지니어로서 저는 박성호 연구원과 한국 연구진들의 그 용기 있는 선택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그들이 보여준 것은 단순히 기술적 성취가 아니라 의지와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이라도 남겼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세계 곳곳의 감동 실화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